오래 기다려줘서 고마워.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이네님. 저 방금 입덕한 사람입니다.
아.
<laughs> 저 방금 입덕했습니다. 제가 좀 드릴 게 있어가지고 이거 청첩장인데 <laughs>
아, 네네. 예? 예?
저, 저희 내일 서버장분이랑 저랑 결혼식 있어가지고
이 이게 네네. 아, 네네.
혹시 시간 있으시면 놀러 오시라고.
내일? 아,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가, 너무 좋았습니다.
어, 형수님 반갑습니다.
어? 뭐야? 아, 안녕하세요.
아, 네, 형수님.
어머, 마침 잘 만났다. 디안이 혹시 내일 뭐 하세요, 밤에?
저 내일 밤에 nothing 아무것도 안 합니다. 기생짓 말곤. 제 직업이 기생이라 왜요?
아, 아, 저 내일 결혼하거든요.
아, 예?
<laughs> 근데 이제 조건이 있습니다.
아, 어, 뭐, 씨.
축의금을 꼭 들고 오셔야 돼요.
아, 제가 현금으로 쏘겠습니다. 인직이 형한테.
네?
아니, 저는 지금 그 정도 몰입감이니까 제가 저 축의금 쏘겠습니다.
아니, 현금으로 쓰셔.
봉, 봉준이 형, 아니, 아니요, 아니요, 형수님, 봉준이 형 결혼식에 넣었던 만큼 넣겠습니다.
<laughs> 어, 그럼 잠시만, 잠시만.
예.
저, 저한테 주셔도 돼요.
신부 측에요?
네네.
실제 돈 드리니까 저한테만 있어서는 법적 효력이 있는 겁니다. 두 분 결혼.
뭔 소리세요? <laughs>
저는 이거 사실혼 관계로 알겠습니다.
뭔 소리세요?
그럼.
그거 아니에요. 아, 진짜 미치겠네.
알겠습니다.
어, 오아님.
네, 레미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혹시 뭐 어떤 게 필요하시죠?
아, 저 이거 드리려고.
어, 잠깐만. 와, 잠깐만, 뭐야 이거? 와, 진짜 뭐야? 계좌가 안 적혀 있네요. 저는 진심으로 할 수 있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코인으로 주시면.
네.
네네네. 주시면.
네, 마크 돈으로 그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아, 그럼 이거를 내가 내일 형수님이라 불러야, 어떻게 불러야 되지, 호칭을?
형수님!
아!
뵙습니다, 형수님을. 제가 여기 청첩장 받고 싶다는 인원 데려왔습니다, 형수님.
아, 제발! 아, 제발!
백화도 그렇고 땅콩이도 이게 실제로 축의금 낼 겁니다.
야, 조디야.
아니, 아니, 실제로 안 내시는.
너 지금 다리 왜 피고 있어? 다리 안 구부려?
자, 이거 하나씩 드릴게요. 여기, 여기.
돈 많이 벌어야 될 것 같던데 그 친구 먹는 거 보니까.
기도하는 거 나 비방으로 너무 잘 봐.
<laughs> 줄
상처받구나.
아, 네, 형수님, 이거 혹시 청첩장 좀 더 주실 수 있나요?
겁니다. 예.
조디, 너는 여기서 뭐해?
아, 저 대신 돌리시려고요?
어차피 형수님 제가 보시기에 바쁘신 것 같으니까 제가 보는 사람마다 주게요.
아니.
다 달라 그래, 다 달라 그래가지고.
레미씨!
아! 네, 오늘 제가 마크 결혼식이 있기 때문에. <laughs> 이거 뭐냐고. 우연처럼 다가온 인연이 매일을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서로의 이야기를 들으며 웃고 <laughs> 함께 내일을 꿈꾸게 되었습니다. 미친, 무슨 진짜처럼 만들어놨네. 아. 감길땅 오늘 오픈입니다. 만감부.
어떤 거?
어, 쭈끼짱! 쭈끼짱!
저도 옷 입었어요.
어, 귀여워.
와, 짱 귀엽다, 우리. 팔에 근육이 넘쳐갖고 터졌는데, 옷이?
어, 뭐야. 설아 언니.
어, 아니, 레민아.
어, 언니.
야, 빵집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하나 사 먹어야겠다. 잠깐만. 저는 레미네이드 하나 하시, 하실게요. 레미네이드.
아! 그게 딱 인기 메뉴인 거 어떻게 아시고?
아, 레미네이드.
네, 손님 여기 레미네이드 나왔습니다.
오, 감사.
어, 어, 어.
<laughs> 감사합니다. 레미네이드.
그 언니 여기로 와봐. 여기 너무 예쁘지?
세상에 뭐야? 정원까지 만들었어.
하나, 둘, 셋. 니니야, 보고 싶었어.
언니, 언니 오늘 결혼하신다고 해서 저도 예쁘게 입고 왔어요. 언니 쪽팔릴까봐. 버추얼 좀 꾸미고 왔어. 버추얼 좀 꾸몄어. 레민 언니 이 케이크 얼마예요?
이천 원일 거야, 이천 원.
아이고, 이백 원밖에 없는데.
네? 니니 왜 이렇게 돈이 없어?
밥을 아무것도 못 먹어서 혹시 혹시 빵, 아,
야, 안 돼.
아.
이건 좀 아닌가?
아, 잠깐만, 잠깐만. 다 거지들이 왔네?
저 이따 축의금 내려고 쫄쫄 굶었어요.
아, 축의금 내려고? 아, 그럼 이해해야지, 그러면. 그러면 일로 와보세요.
네.
자, 일로 와보세요. 나, 나가세요. 네.
예? 레민님이랑 친하다고 하지 않았어?
어?
친한데 언니가 공과사는 철저한가 봐.
맞아, 나 좀.
작년에 왔던 각수 우리가.
우리 기생집 가자, 기생집. 기생집 어디예요?
야, 너, 너가 치면 안 되지, 임마.
아. <laughs> 기생집, 기생집. 결혼 전에 가야 돼. 왜 이렇게 커?
기생집 진짜 으리으리하지.
이리 오너라.
농때리만 보면 돼 이제?
농때르만 한번 봐주시지요, 여러분.
농때르만.
와!
직소 아니야?
와, 좀 심하다 진짜.
직소 아닌가요? 어머.
아!
어머, 직소 같은데?
아, 일단 결혼식장을 가야겠다.
공주님.
아유, 아이네님도 와주셨네. 아이고, 이네님.
오, 여긴가.
네, 바쁘신 와중에도 두 사람의 성스러운 마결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또 귀한 걸음 해주신 여러분들께 사회자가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요, 어, 마결 사회를 맡은 저는 강커머니의 So Easy 홍타쿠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랑 감스군과 신부 기래민 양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힘찬 신랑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신랑 입장!
자, 호!
자, 그럼 다음은요, 오늘의 정말 주인공이자 또 오늘만큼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우리 기래민 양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잠시 뒤쪽을 바라봐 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너무나 또 상기된 표정으로 어, 계신 것 같은데요. 이 순간이 신부님에게 가장 행복한 추억으로 간직될 수 있도록 여러분의 큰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부 입장! 네, 조금 천천히.
사장님 너무 예뻐.
내 초대권을 위해 마크 결혼식까지.
신랑 신부 맞절.
신부 아버지 아니에요 옆에?
신랑 신부
<laughs> 아버지랑 같이 입장한 거지?
맞절. 신랑 신부의 혼인서약서 낭독이 있겠습니다. 혼인서약서는 어, 양 신랑과 신부가 다 같이 읽을 거니까 호흡을 맞춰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짜 예의 연습 같은데? <laughs> 아 진짜 연습 같은데?
아, 아.
혼인, 서약서.
혼인 서약서. 좀 맞춰봐.
혼인, 서약서.
혼인 약서. 신랑 감스트.
신부 기래민.
돌발 서버가 끝날 때까지
행복한 마결을 하고 존중하면서 사랑할 것입니다.
서로 존중하면서, 사랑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구일 신랑 감스트
신부 기래민.
감사합니다.
예!
좋습니다. 성혼 선언문 낭독과 주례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아, 반갑네.
반갑네. 친애하는 레빈 제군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감스트와 신부 기래민.
뒤돌아, 뒤돌아, 뒤돌아,
이 아름다운 결혼식에 주례를 맡게 된 세르게이 드라고노프라고 하네. 두 사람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네. 사랑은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만남이자 가장 큰 결혼이라고 하네. 오늘 이 두 사람은 마결하게 됨으로써 이 마크 인생에서 제일 소중한 부부가 되었네. 축복이 가득하기를 바라네. 고맙네. Thank you.
자, 주례 우리 또 주례사에 드라고노프님께서 해주셨습니다. 성혼 선언문이 있습니다. 혹시 낭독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 안 써있는데?
어, 우리 축가의 강컴퍼니의 자랑스러운 우리 멤버이자 파트너, 음악 파트너 비제이 가스키님께서 준비해 주십니다. 가스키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연애 끝이라는 노래를 준비했는데 이 노래 보면 고마워라는 좀 말이 나옵니다. 고마워라는 말이 나올 때마다 두 분이 키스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왜냐하면 두 분이 결혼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 정도는 할 수 있 있잖아요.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
엄마 나 미쳐.
네.
서로 마주봐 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그럼 한번 연습해 볼까요? 기다려줘서 고마워. 아니 아니야.
들방 말고요. 여러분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난 알아 오래 기다려줘서 고마워. 자, 소리가 나야 됩니다.
아 씨. 아 미안해요.
때로는 슬프게 할지도 몰라. 혹시라도 서운할 때면 꽉 안아줄 거야. 따뜻하게 해줄게. 널 알았던 기억들이 스쳐 오래 기다려줘서 고마워. 운명이란 말보다 날 믿어줘. 간신히 널 알았던 기억들이 난 알아. 마지막 제대로 진하게 기다려줘서 고마워.
재수 씨도 소리. 자, 이제 오늘 마크 결혼식의 마지막 순서로 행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랑의 좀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신부 이쁩니까, 신랑?
예!
이쁜 만큼 만세 삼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래민 만세! 기래민 만세! 기래민 만세!
어떻게 신부님 마음에 드셨습니까?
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네!
신랑 신부 행진!
와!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 같이 뛰어!
Go! Go! Go!
뛰어! 몰라 마크 생기고 보고 뛰어!
내 걸려!
야!
어떡해!
네, 됐습니다. 아유, 사진 촬영 너무 감사합니다.
이 결혼 반댈세!
네, 반대는 나중에 법정에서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결혼 반대야!
자,
반대야!
정신은 나야! 그가 힘들었을 때 나는 그의 옆에 함께 있었지.
소리 나가!
어, 갈게요.
네. 자, 바라보고 너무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자, 사진 촬영까지 다 끝냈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결혼했으니까 여보, 오늘 우리 첫날 아니요.
맞네.
네?
그러네.
집에서 좀 하룻밤 보내야지 않겠소.
우리 집이 어디네?
착착히 집 좀 지어줘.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어, 빠르게 지어줘, 빠르게.
아, 예? 신혼집 지을 사람.
침대 one bed야, one bed.
One bed 알겠습니다.
어, one bed야, one bed.
여기 아직 축의금 덜, 덜 받으셨어요.
와, 십삼만 원? 이 정도면 음, 근데 절친치고는 조금.
아, 그거 제 돈이 없어가지고 나중에 실제 결혼하시면
아니, 광지를 하루 종일 했는데 어떻게 돈이 없어요?
제가 코인으로 날려먹어가지고.
당신 빵집 알바 일 잘하세요. 알았어요?
네, 알겠습니다.
또, 또 코인 벌어 가네. 츠키짱!
사장님.
삼십만 원 뭐야? 고마워, 츠키짱.
아니 여보, 이거 개쩔. 이거 구백만 원 벌었어.
어?
이혼하고 재혼 한 번 더 하면 내가 최소 그래도 삼백은 벌 것 같은데. 어? 쌤 이거 가져가. 이거 이백칠십만 원이야.
아니 구백 벌었다며?
그니까 삼십 퍼센트.
어, 어.
너무 적은 거 아니야?
나는 큰 포부가 있는 사람이야.
아니 구백인데 왜 이백칠십이야? 어?
싫어.
구백인데 왜 이백칠십이야? 삼백이지 그러면.
알았어 알았어. 아따 씨. 자, 자 여기 때리지 말고 때리는 거야. 결혼하고 너가 그 경제권을 가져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 경제권은 나야. 요즘 경제 어, 너 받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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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았잖아 지금. 어,
이거 오십만 원이야, 오십만 원.
안 돼. 빵집으로 벌어 살아. 싫어. 안 돼.
아 진짜.
안 돼.
오빠.
그만 때려. 나 매 맞는 남편 되기 싫어. 어, 그만 때려 진짜.
오빠 나 누, 누락이야, 누락.
얘라 남녀 평등이지.
뭐? 어머 어머 어머, 왜 저래 왜 저래?
야 이혼해! 축의금 사기치는 <laughs> 남편 필요 없습니다. 결혼하자마자 축의금만 바라보는 사람 없어도 돼요. 우리 우리 라이브 카페 가자. 뭐야 줄.
어, 형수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형수님 오늘 드레스 뭡니까 그거?
아니 형수님 축하드립니다. 형수님 다음에 또
그러니까.
아니.
결혼하시면 그때는 꼭 갈게요.
아니 타연님.
네.
타연님 노쇼 하실 줄은 진짜 몰랐어요.
아, 그 노쇼한 원인인 그거를 노쇼했으면은 더 문제되긴 했어가지고.
네? 아 그럼 타연님 오늘 뭐 하시는데요?
아, 광고하고 오느라.
왜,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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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해야죠, 그건 해야죠.
제가 안 돼가지고.
아 그건 하셔야죠.
사모님 사모님 여기.
와 감사합니다.
야, 야 같이 있자.
와. 아 뭐야?
가수분들 이제 첫 번째 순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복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노래하는 재복이라고 합니다. 제가 준비한 곡은 이민영님의 하늘엔 별, 별이 떠있고 너만큼은 빛나질 않아 라는 곡 해보겠습니다.
지친 하루의 끝자락 눈 감으면 선명해지는 너의 생각에
오!
잠기는 밤 너로 인해 의미 갖게 되는 것 이게 사랑이지 않을까.
레미노.
사랑한다고
와.
내 진심이 전해진다면
아니, 이게 말이 되는 목소리야?
너는 언제나 나를 안아줘.
재복님이었고요. 자, 다음 순서는 시리아님입니다.
사실 무대 공포증이 있어서 지금 너무 떨립니다. 참 가까이 보낼게요. 사랑한다는 말이에요. 음, 난 파도가 머물던 모래 위에 적힌 글씨처럼 사라져버릴 것 같아.
아니, 아까 밑밥 가셨네, 그냥.
지금 우리 함께 있다면 아 얼마나 좋을까요? 좋은 꿈이길 바라요.
그리고 다음 순서는 강하나님입니다.
네, 저도 한 곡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I still remember this of December walks by.
와, 뭐야.
What a sight for sore eyes. She got humor eyes. What I die. Why you you never kiss me? I'm not even ever pretty. Wish I were
와, 어떻게 한 거야. 미쳤다.
그러면 자, 다음 순서는 네, 따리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볼게요. Why do birds suddenly appear close to you? So the sprinkle moon dust in your hair, a gold is rallying in your eyes of blue.
우와.
A gold is really in your eyes of blue, close to you. Ah.
미쳤다.
감사합니다.
아니 내가 아까 어?
네?
그 기생집 가가지고 삼십만 원 썼는데 지금 여기서 삼십만 원으로 몇 배의 행운을 누리는 거야 지금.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들.
아까 기생집에서 몹쓸 거를 봤는데 지금.
어, 따니 뒤에 노래하는 거 오랜만인데 긴장되네요.
마지막 순서인데요. 마지막 순서는 예, 접니다. <laughs> 빌리 아일리시의 Six Feet Under라는 노래예요.
떨린다. 떨린다.
Help, I lost myself again. But I, but I wish you'd tell me to. Could roses bloom again? I can't help but wonder if our grave was watered by the rain.
와, 근데 음색이 미쳤다.
Could roses bloom myself again? But I remember you.
와, 제발 앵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좋은 밤 보내세요.
섭주로서 저 사인책 공짜로 하나만 안 될까요? 정말 죄송합니다. 진짜로.
이네님 진짜 죄송한데 섭주 아, 아내로서 어떻게 사진 찍기라도 하나 안 될까요?
아, 그쵸. 이거, 이거 안, 이거 안 드리면 이거 섭종 되는 거죠?
예, 섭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제가 그러면은 조금, 조금 시간이 걸려서 다음에 뵐 때 드려도 될까요?
아, 예, 오케이, 오케이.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
당연하죠.
알겠습니다.
네네.
당연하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기래민님 행복하세요.
아! 행복하래! 너무 행복하래! 너무 행복하래!
아, 네.
미친!
아이고, 결혼 축하드립니다.
왁구님, 아, 감사합니다. <laughs> 와, 감사합니다.
아, 제가 렉 때문에 축의금을 못 내가지고 축의금을 좀 드려야겠네요.
아, 괜찮습니다.
그러면은 이 서버에 이백 명 정도 있으니까
아, 지금 평균 값을.
구백만 원 나누기 이백. <laughs> 사만 오천 원. 평균 사만 오천 원이네요. 인당.
어, 확실하시다.
아, 이러면은 제가 통 크게 국물 십만 원 축의금 추가드리겠습니다.
와. 와! 와, 감사합니다.
오케이. 예.
저희가 이제 빵집을 운영하거든요.
예.
여기 옆에 보시면은 <laughs> 빵집에서 이제 커피도 팔아가지고 미리 드리려고 하나씩 이렇게 하나씩 우아커피 드셔보시면 거미줄이 나와요, 몸에서.
예, 예, 예. 아, 저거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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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안 좋은 거 아닌가요?
와!
근데 이거? 그냥 비듬 떨어지는 것 같은데, 막. 네, 감사합니다. 어, 이 분위기는 나쁘지 않다, 여기.
그리고 여기 바깥에, 바깥에 오시면은 정원도 있어요.
음. 네. 아.
포토존입니다.
아, 여기.
어떻게 저 돌발로 우아꾸님과 사진 한번 찍어도 되나요?
아, 예. 아, 아, 예, 예. 그럼요. 오늘 또 너무 축하드리고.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이 정도면 신부 측으로 오신 거 맞죠?
찰칵. 아이, 뭐 그런 걸로 하죠. 예. <laughs> 예, 기래님하고 한 일 분만 대화 더 하면은 감스님보다 말 더 많이 섞는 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신부 측으로 간 걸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예.
어허, 여보 누우시오.
아, 먼저 누우시오.
여기 갇혔어요. 의자에서 안 빠져요. 아, 다리 너무 짧아.
뭐 하는 거야?
아니, 왜, 아니, 왜 이래, 여기.
뭐 하는 거야?
그냥 한번 앉아봤는데 나갈 수가 없어요.